자, 흥구석유 어, 함께 보면서 이제 대응 전략 이런 것 좀 말씀을 드려야겠죠. 어, 현재 유가가 많이 오를 조짐 보이고 있어요. 어, 이제 인플레도 이제 이 유가 때문에 올라가서 이제 금리 인하도 어, 늦어진 마당에 어, 바로 이제 유가가 올라가면은 흥구석유는 무조건 사야 된다라는 어, 인식이 이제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다 박혀 있는 상태죠. 결국은 이제 이스라엘 어, 그리고 이란 어, 둘 다 이씨네. 어. <laughs> 얘들이 이제 만약에 뭘 한다 하면은 분명히 뭐죠? 어, 미국도 참전을 할 수밖에 없는데 저는 어, 미국이 참전하는 상황이 나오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제 얘들도 올해 대선이 잡혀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 전쟁을 하게 되면은 어, 이제 바이든 정부 입장에서는 당연히 어, 좀 손해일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지금 일부러 얘들을 좀 자극해가지고 해라 해라. 대신 우리는 뒤에서 안 한 척할게. 대신 지원을 해주겠다. 뭐 등등 이런 걸로 할 수도 있어요. 자, 모릅니다, 이런 건. 아무튼 현재 유가는 어, 많이 오르는 상태고, 자, 기름값이 어, 진짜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어, 기름은 계속 많이 생산이 되는데 왜 이렇게 어, 결국은 어, 우리는 이 석유라는 거를 다 현재 우리 가장 직결되는 게 자동차죠. 자동차. 이게 이제 전기차로 바뀌는 수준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전기차, 이차전지가 막 뛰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이차전지는 자동차는 시발점에 불과하지만은 우리가 소비자 물가로 봤을 때 가장 큰 직격탄을 맞는 그런 유가의 가장 큰 요소는 자동차죠. 집집마다 자동차가 없는 일 인 가구 말고는 이제 없는 세대가 거의 없어요. 현재 상태에서는. 좋은 차 있을 수 있고 나쁜 차도 있겠지만은 결론적으로 전기차 이외에는 자 이제 현재는 내연기관을, 저도 아직도 내연기관입니다. 아무튼 지금 이 중동 이슈가 좀 꺼져야 되는데 일부러 안 꺼트릴 수도 있어요. 저는 이게 상당히 좀 장기화될 수도 있다고 보고, 현재 어 러시아가 우스크라, 아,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도 사실상 지금 몇 년째 하고 있죠. 거의 삼 년 가까이 됐죠. 너무 세계가 아, 너무 이 정치적으로 항상 전쟁이라는 것도요, 정치와 종교 뭐 이런 것 때문에 일어나요. 그냥 안 일어납니다, 절대 여러분들. 가장 큰 이유가 정치랑 종교예요. 이게 가장 전쟁을 일으키는 가장 큰 요소다. 그러니까 정치가 뭐라고, 어, 종교가 뭐라고, 이게 사람의 목숨을 끌을, 이, 끊을 만큼 쳐들어가서 죽일 만큼 이게 그렇게 큰 그건가? 저는 지금 사실상 흥구석유 입장에서는 유가가 오르면 좋지만은 이제 얘가 오른다는 거는 사실 전 세계적으로 불안한 요소예요, 진짜. 너무 좀 안 좋죠. 아무튼 간에 흥구석유를 이제 선택하신 분들은 요런 게 있다고 했을 때는 분명히 사야 되는 게 맞는데, 큰 틀에서는 이제 일일봉 W선을 그리고 이제 가는 부분이죠. 하지만 이제 정말 여기 만 오천 원 깨지면은 일단 놔주세요. 많이 만 오천 원 깨지면요, 분명히 이전 박스권 들어왔다가 또 오르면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 깨시면은 눌림목으로 아마 만 삼천 원 중반까지는 내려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 만 오천 원이죠.
딱 여기 부분이에요. 넉넉히 만 사천팔백 원 할게요. 왜냐면 여기 딱 이 크로스 라인이거든요. 여기 딱 그때 가운데 W 요 가운데 산 있죠. 여기 요 크로스 라인이기 때문에 만 사천팔백 원이 깨지면은 일단은 손절을 하세요. 그리고 이제 만 삼천 원 선에서 진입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만약에 여기 오, 내려오는 척 하다가 반대로 올라와서 만 사천팔백 원 위에 갔다. 근데 차트가 만 오천 원까지 안착이 됐다. 요럴 때 한번 들어가셔서 그대로 가면은 만 팔천 원까지 올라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 돌파 매매식으로 하셔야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지지저항 막 이것도 있지만은 어, 요런 좀 심리적인 선을 좀 이용해서 매매를 하는 방법으로 좀 접근해야 될 종목 중에 하나다. 요것만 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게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제가 목표가랑 이제 손절가를 가격으로 다 말씀을 드렸죠. 아마 대응을 하신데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주식시장이라는 게 당장 한 시간 뒤에도 무슨 일이 벌어날지 모르죠. 그렇죠? 뭐 제가 알려드린 대응 전략에서 크게 뭐 벗어나진 않겠지만은 분명 시간이 지나면 대응 전략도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제가 항상 영상을 주기적으로 올리니까 뭐 상관없는데, 문제는 시장에 갑자기 큰 게 한 방 딱 와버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대응을 해야겠죠. 대응을. 그런데 뭐 제가 영상 찍어서 올리겠지만 시간도 소요될 거고, 여러분들이 영상을 확인하고 대응하면은 뭐다? 이미 손해를 많이 입은 뒤다. 그러니까 분명히 제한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은 제 카톡방에 들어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상단에 잠시 개인 번호 오픈해 둘게요. 여기 아직 카톡방 안 들어오신 분들은 그냥 간단히 이 보고 계신 영상의 종목명 함께 적어서 그냥 문자 남겨주세요. 간단히 문자 종목명만 적어서. 그러면 제가 카톡방 링크 플러스 비공개 방이다 보니까 비밀번호도 있습니다. 이거 같이 해서 제가 문자로 남겨드릴게요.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시길 당부드릴게요. 들어오시면은 실시간 대응 전략, 실시간 타점, 실시간 정보 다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대응을 못하실 일은 없다. 그리고 추가로 괜찮은 종목 나오면 같이 공유도 해드릴 거예요. 제가 생각보다 <laughs> 어, 수익률이 정말로 좋습니다. 문제는 어, 카톡방이 좀 제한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분들은 그냥 어, 뒤에 두 글자만 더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어떻게? 문자 달라고 문자라고 딱 종목명 뒤에 문자라고 두 글자만 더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이분들은 아침 아홉 시 전후로 해가지고 오늘의 대응 전략이라고 제가 아침마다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보통 문자가 육에서 칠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영상을 더 많이 봐주시니까 영상 수익이 더 많이 나와요, 생각보다. 그래서 제가 이 정도는 좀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 해서 문자로도 알려드리고 있고, 추가로 장중에 특이사항이 생기면은 장중에도 제가 문자를 한 번 더 발송을 해드릴 거라서 문자로 받으셔도 사실상 대응을 못 하실 일은 없으실 거예요. 그런데 그래도 카톡방이 어쩔 수 없이 정보 측면에서는 더 빠릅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카톡방에 들어오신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저로 인해서 좀 돈을 벌었다, 저로 인해서 하신 분들은 영상 댓글 들어가시면은 슈퍼챗이라고 있어요. 슈퍼챗. 후원하는 기능인데 돈을 버신 분들은 좀 후원 좀 해주세요. <laughs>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지 제가 또 돈을 벌기 때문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벌게 정말 많이 도와드릴 거예요, 저는. 아무튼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그리고 문자로 받으실 분들 각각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중요하게 정말로 드릴 말이 하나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 주식 투자 많이 힘드시죠? 안 힘드신 분들이 없으실 거예요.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테고, 뭐 회복되고 있는 종목들도 있을 테고, 그런데 아마 물려있는 종목들이 좀 대부분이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참 신기한 게 항상 보면 매일매일 올라가는 종목들은 정말 많아요. 그런데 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또 내가 팔면 올라가고 정말 돌아버리는 거죠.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이 주식을 하면서 좀 가장 힘들까라고 좀 제가 생각을 해보았는데, 바로 어, 살까 말까, 그리고 어, 그때 살 걸, 뭐 그때 팔 걸, 어, 이런 후회인 것 같아요. 참 이런 이제 정보들이 정말 많죠. 어, 정보들이 정말 많은데, 또 우리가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다음에 내가 한번 어, 사봐야겠다 하다가도 그죠? 잊어버리고 뭐 이런 일도 많고, 또 부지기 수익률과 어, 정확한 판단, 어, 이런 판단이 잘 안 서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뭐 사실 우리가 접하는 정보가 잘못되었다라기보다는 이게 딱 이게 없어서 그래요. 확신. 확신이 없어서 어, 이런 일이 많이 생기고, 그래서 제가 이 확신을 좀 여러분들에게 만들어드리면 어떨까 라는 생각, 어떻게 하면 또 우리 투자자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주식을 좀 하실 수 있을까 라고 좀 생각을 좀 해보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주식에 함정이 있어요. 하면 할수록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그쵸? 간단한 논리인데도 여러분들 다 아시는 거죠. 주식이 이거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죠. 이게 주식 투자죠. 간단한 논리지만은 어려워요. 왜 그럴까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자, 다들 함정에 빠져서 그러시다. 함정에. 정보의 양도 너무 많고, 또 우리 유튜브 보면서 뭐 공부도 하고 정보 좀 얻으려고 하면 다들 대부분들이 무조건 좋다, 그리고 무조건 올라간다, 그런 말만 해요.
또 대부분의 영상들이 어, 손절가 절대로 안 알려줍니다. 자, 그런데 어, 저는 이런 거 손절가 말씀을 해드려요. 이게 영상 제작자가 시청자의 생각을 하냐 안 하냐 어, 이런 차이거든요. 또 우리가 흔히 많이 보는 삼프로티비, 뭐 선대인, 뭐 매일경제 등등 이런 것들 보면요, 다 좋대요. 다 좋다고만 떠들어대죠. 뭐 삼성전자, 뭐 이제 네이버, 뭐 이런 거 보면은 다 좋다고 하는데 이거 안 좋은 거라고 하는 생각 있나요? 한 사람이 있나요? 다 조, 좋은 거 알잖아요. 우리도 좋은지 모르는 사람 어디 있어요? 맞잖아요. 여러분들도 좋은 거 다 알아요. 그런데 뭐가 되는 마냥, 좋은 거 뻔한데 뭐가 있는 거 마냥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여러분들이 정말로 궁금한 거는 뭐죠? 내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언제 팔아야 될지, 맞잖아요. 혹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 이거 언제 사야 될지 이런 게 궁금한 건데, 맞죠? 그런데 저는 다 말씀을 해드려요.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를 하면요, 사람은요 본성을 절대로 버릴 수가 없습니다. 이 인간이 본성, 이 또 재미, 흥미 이런 것을 느껴야 되고, 특히 주식을 하면서 흥미와 재미는 뭘까요? 돈을 버는 거예요. 수익을 버는 거죠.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을 이야기 안 해줘요. 맨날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고 뭐가 옳다, 뭐가 맞다, 어떤 산업의 방향이 이렇다, 그래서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맞잖아요. 이게 사실 중요한 거 아니에요? 기다리다가 미쳐, 기다리다 물려, 또 팔면 또 올라가. 이제 이런 거 그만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죠? 딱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딱 이것만 준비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좀 단기적으로 제가 여러분한테 수익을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어 뭐다? 확실하게 오르는 대장주를 잡자. 일주일 안으로 상승할 테마, 대장주. 어, 이거를 미리 선점 만든 거는 정말 메리트가 있고 중요해요. 지금 여러분들 수익 날 때는 수익이 나지만은 손해가 날 때는 더 크게 손해가 나고, 결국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렇게 녹아내리건가 계속 제자리죠. 이렇게 하면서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어, 이런 좀 주식 투자는 의미가 없어요. 재미도 없고. 그런데 제가 하는 이 테마주 단타 투자, 이 단타 투자는요, 이제 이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또 들어맞아 버리면 수익으로 어, 크게 나오고, 안전하게 투자를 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또 지금부터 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일억이 일억 만들어지고 십억 만들어지고 어, 이렇게 재산의 부를 쌓아가면서 내 집 마련도 하고 어, 차도 외제차로 바꾸고 남들 다 하-, 사는 명품 이런 거 사고 싶을 때 사고 하는 게 절대 꿈이 아니라고. 어, 진짜 이거는 여러분들도 현실이 될 거다. 어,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현재 저와 함께 단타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어, 잡아드리면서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최근 삼 거래일 동안 수익 내드린 수익 현황표 옆에 어, 수익률 같이 올렸는데 어, 괜찮죠? 종목당 이제 십에서 삼십 퍼센트 어, 이렇게 기대 수익률을 목표로 종목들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최소 십 퍼센트만 어, 수익을 내더라도 열 번이면은 백 퍼센트 수익, 한 달에 스무 번 목표로 하고 있고 스무 번이면은 최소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되겠죠. 현재 제 구독자분들은 저한테 이렇게 매일 종목을 받아서 수익을 어, 이렇게 실제로 보고 계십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어, 제가 고수가 나타났다, 어, 단타의 신이다 등등 어, 일 일차부터 육 일차까지 어, 매일매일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하시는 말씀들이 월급이 한 번 더 어, 들어오고 있다. 매일 외식해도 어, 돈이 늘어난다. 이게 제가 몸으로 직접 겪어봐야 알거든요. 이분들도 처음에는 긴가민가 하시면서 저한테 연락을 주셨는데 진짜 몸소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걸 체험을 해보시니까 이제는 매일매일 어, 살맛이 난다고 했어요, 하세요. 그런데 제가 이제부터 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요 백만 원, 백만 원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주식에서 백만 원이면은 사실상 소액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왜냐면은 안 그래도 지금 여러분들 물려있는 종목들 정말 많은데 남의 말 듣고 매수할 때는 정말 작게 시작하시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만 먼저 이렇게 소액으로 잡아보시면서 그러다가 뭐죠? 수익을 어, 점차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이 무언가 생겨요. 뭐다? 자신감이라는 게 생깁니다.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다 보면은 그때부터 어 이제 시드도 조금씩 늘려가면서 금방금방 여러분들도 이 백만 원으로 어 일억 만들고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고 이런 거 시간이 해결해주는 요인이 되거든요. 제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신데 이분이 매일 손해만 보고 어 계좌가 거의 박살나기 직전이셨다가 딱 저를 만나고 첫 달 딱 하자마자 이렇게 수익을 보셨어요. 저는 그냥 방에서 종목만 어 이렇게 종목만 잡아드렸는데 예, 시킨 대로 하니까 정말 수익이 났다고 하시면서 정말 좋아하셨어요. 이분이 딱 진짜 천만 원으로 딱 투자를 하시거든요. 그런데 천만 원 투자로 요런 이제 이런 수익률을 내는 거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에요.
여러분들도 지금 이분처럼 계좌가 손실이 많은 상태이신 분들도 바로 이렇게 수익 전환하실 수 있으니까 꼭 저에게 어, 도움을 받으시고, 이런 식으로 저에게 단타 종목을 원하시는 분들이 요청을 하시면은 카톡 혹은 문자 이렇게 제가 어, 종목을 드려요. 카톡방 보시면은 이렇게 단타의 신이라고 보이시죠? 예, 어, 제가 단타로 수익을 너무 잘 내다 보니까 <laughs> 방 이름을 이제 안에 계시는 분들이 단타의 신이라고 바꾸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그런데 또 제가 추가로 말씀드릴 게 있는데, 문자로도 제가 이렇게 이제 드리지만은 문자로 드린 거는 제가 하루에 종목을 많이 드리진 못해요. 카톡방 같은 경우는 제가 어, 괜찮은 종목 나올 때마다 다 드리는데 문자는 종목을 많이 드리지 못하니까 어, 이 부분만 참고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이 단타를 하면서 수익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상단에 어, 제 전화번호 있죠. 어, 여기에 이제 저한테 단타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 대신 채널 구독은 필수입니다. 나도 매일 단타 종목 받아서 어, 이렇게 어, 매수해서 슈퍼개미 한번 어, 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어, 하나 보여드릴 게 실제로 이렇게 저한테 어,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이 어, 정말 많아요. 여러분들도 이제 참여하시면 제가 한 번도 빠짐없이 어, 다 이렇게 이제 종목 알려드리면서 수익 내게 만들어드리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 이 매매하면서 정말 다들 수익을 내고 계시거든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매일매일 수익 나는 종목 함께 저와 함께 매매하시면서 같이 돈 벌어서 어, 저랑 같이 돈 벌어서 노후 준비하시고, 그리고 차도 어, 좋은 차로 바꾸시고, 외제차 맞잖아요. 외제차 같은 거 바꾸시고, 그리고 이제 가방도 사시고, 어, 명품 가방 이런 거 더 추가로 돈 더 많이 벌어서 내 집도 마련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나 뭐 단타 다 좋아요. 그런데 어, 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런 수익 말고 진짜 좀 길게 가져가도 되니까 한 방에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런 수익을 어, 볼 수는 없을까요? 어, 이런 길게 수익을, 좀 큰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세요. 그런 분들은 지금부터 다시 어, 영상을 어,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어, 이건 제가 직접 만들어서 어, 여러분께 좀 수익 나는 종목들 알려드릴 때 어, 사용하는 검색식이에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는 파일로 제가 만들어 놓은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두 가지 종류의 검색식이 들어있는데, 어, 이렇게 단타 검색기, 어, 이렇게 스윙 검색기, 어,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위에서 직접 이 종목으로 어, 예, 뽑아낸 종목들인데, 이게 영웅문에서 어, 직접 뽑아낸 것들이기 때문에 영웅문에서 검증을 이미 해준 거죠. 조작이 있을 수가 없다는 걸 의미합니다. 어, 단타도 생각보다 어, 수익률이 정말 괜찮고 화면에 다 나오죠. 어, 보시면은 특히 스윙, 스윙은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자랑해요.
그래서 이 검색식이 실제로 매수 시점을 이렇게 어, 차트에 그려줍니다. 어, 차트에 그려주고 매수 시점이 빠르면 삼 일, 어, 늦으면 일, 이 주 이내로 신호를 딱 줘요. 이렇게 초록 색깔 보시죠? 정말 이제 검색식 시그널 포착 지점이 초록색 딱 이 줄이고, 이걸 보고 딱 매수만 하면 되니까 정말 제가 간단하게 만들어 놨어요. 이것만 있어도 아마 어려움 없이 여러분들도 수익을 내실 수 있으실 거고, 어, 이거 제가 오픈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이미 다 오픈하는 거 다 오픈해드릴 생각입니다. 대신 이 검색식은 제가 선착순으로 제한을 걸 거예요. 딱 백 분에게만 어, 이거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어, 왜냐면은 이건 제 무기예요. 어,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오픈을 못하는 어, 점을 양해를 부탁드리고, 그래서 이제 선착순으로 백 분 안에 어, 드는 분들을 제가 이 검색식 파일 다 보내드릴 테니까 어, 필요하신 분들 어, 딱 세 글자 검색식 어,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좀 보내드릴 건데, 선착순 제한이 있기 때문에 빨리 문자 남기셔야겠죠. 이거 가지고 있으면요 아마 평생 써먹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꼭 받아가셔서 수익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